0.5배. 됐어.
이렇게.
오, 예쁜데?
예쁘죠?
음.
<laughs>
음.
투어 때도 두 분이 같이 오시지 않았나? 투어 때도?
네.
예쁘다. 음. 음. 오,
이렇게. 빨간 집게는 없어집니다.
예쁘다. 이 패턴 너무 잘 나온다.
너무 잘 나오죠? 이 굉장히 예뻐. 그리고 이제 내가 이거랑 또 상반되는 레이스를 보여줄 거예요.
음. 음.
일체형으로.
네. 예쁘네.
신부님 살짝 동생님 한번 보세요. 틀어서 동생님 이렇게 언니다 이렇게 <laughs> 둘이 닮았어.
어.
요거 이번에는 완전 풀 레이스예요. 그것도 한번 걔도 무이랑 예뻐요.
음.
근데 신부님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네. 좋습니다.
볼게요.
예쁘네.
내가 봤을 때 우리 신부님은 변형 멋있어. 나 이 드레스 입어서 모델 빼고 이쁜 사람 못 봤어.
음.
예쁘지 않아요?
오, 어디, 어디. 오.
야.
음.
자, 요렇게 해서 신부님 halter가 좋아요?
예쁜데? 오.
one shoulder가 좋아요? halter보다 sleeveless가 더 예쁠 것 같아요. 다음번 sleeveless로 보여드릴게요.
오.
얘도 예쁘죠?
음. 음.
신부님이 여기에 비해서 골반이 있어.
그러니까 슬림 라인 예쁜데?
되게 신부님 상체하고 하체 사이즈 틀리게 입죠.
네.
그러니까 보니까 상체가 약간 키 때문에 5반 정도 입으시고 골반
음.
맞아요.
때문에 이렇게 예쁘죠?
예쁜데? 오, 라인 진짜 예쁘다, 신부님.
예. 아니 투어 때 진짜 예뻤다니까.
오,
뒤에 한번 볼까?
슬림 라인 너무 예쁘다.
힙라인도 아주 예뻐요.
음.
얘는 그쵸?
오.
아 예쁘다. 그런 모습, 아까 그 자기 거울 보는 모습 이런 거 이쁘네 신부님.
오.
자, 이렇게 보고 제가 얘랑 확 틀린 드레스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
네, 신부님 슬림 라인 진짜 예쁘다.
예쁘지 신부님?
음.
와,
슬림 라인.
부장님 얘 깜짝 놀래. 어떻게?
오, 근데 신부님 골반이 너무,
어때? 예뻐, 예뻐. 저 이게 우리 한국 골반 아니야.
아, 라인이 너무 예쁜데?
저기 미국 골반이야, 미국 골반.
너무 예쁜데?
예쁘지?
아니, 상체 되게 말랐는데 골반이,
어.
천천히.
오, 예쁜데?
멋있지? 멋있죠?
음.
아, 이렇게 돼 있구나.
예쁘네. 그 앞뒤가 있어, 신부님.
아, 아, 예쁘다.
어때요?
이뻐요.
예쁘죠?
음.
오,
여기 봐봐라. 여기가 살이 하나도 없어.
여기가 접히는 게 하나.
그러니까 우리는 있잖아. <laughs> 아니 나는 <laughs> 자, 거울 한번 뭐.
나도.
아니 몸이 투어 때도 되게 예뻐서 우리 거울 좀.
아, 너무 예쁘다. 어.
아우 저 모습 예쁘다. 얘는 진짜 야외 나가도 예뻐요. 사실은 신부님, 야외나 정원 나갔을 땐 이렇게 좀 맨살이 보여지는 게 예쁜 거야.
정원에서 찍었을 때 되게 예뻐.
음, 이뻐요.
어때요? 괜찮죠? 그럼 제가 또 예쁜 레이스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.
레이스? 레이스 말고 컬러.
아니 그것도 보여줄게.
아,
그건 예쁠 것 같아서 한 번만 입고 한 번 갈게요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빨리만. 자,
오, 예쁜데?
예쁘지? 예쁘지? 자, 얘는 이렇게도 입을 거고요.
오,
자, 신부님 살짝 이렇게 잡고 어깨에 있는 프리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토시를 주면 긴팔 토시가 돼요.
예쁘다. 응.
자, 이 아이는
음,
아,
예쁘지? 이것도.
예쁘다.
아우, 웬일이야. 라인감 예쁘죠?
라인 너무.
신부님 봐봐. 아까는 골반을 잡아서 떨어지는 거면 얘는 그냥 골반에서 쭉 떨어지는 라인이 또 고급스러울 수 있거든. 얘는 뒷모습도 예뻐요.
야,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거든요. 너무 예쁜데?
예쁘지? <laughs> 저 아우 저 등라인 저거.
신부님 이제 아까 그 레이스랑 컬러랑 어떻게 레이스를 갈 건지 컬러를 갈 건지 약간 요렇게 들어가기는 해야 돼요.
네.
예쁜데요? 신부님 어때요? 컬러는?
네, 컬러 너무 이쁜데요?
핑크는 너무 캉캉 스타일은 신부님 거 아닌 것 같아서 내가 타프타 핑크를 갖고 왔는데 걔도 약간 슬리브를 때 느낌이 완전 틀려.
아,
오늘 넥선이 좀 아까 입었던 레이스 얘 핑크까지 거의 비슷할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고르면 될 것 같아.
고르면 될 것 같아.
아,
아, 예쁘다. 저 색깔.
요 디테일도 되게 예쁘죠. 그러니까 얘는 정말 디테일이 화려해서 사진에 잘 담겨. 그러니까 아까 얘 다음 거 입을 게 매력이 틀리니까 신부님 오늘 사진 보고 초이스 하실게요.
네, 좋습니다.
자, 마지막으로 한번 핑크 볼게요.
네.
핑크 마지막 드레스 봅니다.
완전 귀여워.
네.
자자자자자자. <laughs> 얘 기장 너무 예쁘지?
오.
<laughs> 신부님 그 자리에서 천천히 우측으로 360도 천천히 돌을게요. 천천히. 자, 그 상태에서 우리 한번 부장님 봐주시고.
오.
자, 더 돌아요. 자, 더 돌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동생 한번 봐주시고.
귀엽다.
좋아요. 돌아요. 그래서 돌아요.
잘하는데?
그 상태에서 돌아.
신부님 걸 너무 잘하는데?
돌아, 돌아. 계속 그 방향으로.
아, 그래요?
좋아요. 이렇게 한번 거기서 멈추시고.
네.
오케이. 자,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이렇게 막 잡는 것도 예뻐. 그렇지. 이렇게. 어때요? 예쁘지 않아요?
예쁜데?
골라볼 수 있겠어요? 아이고, 세벌 무색하다.
그러니까 예쁘다.
큰일 났다. 자, 선생님 그러면 body check 한번 하고 어떻게 이제 마무리해도 될까요?
네. 네네네.
좋아요.
네.
동생님 사진 잘 찍었어요? 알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마무리할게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저희 사이즈 체크만 하겠습니다.
네.
예쁘다. 다 예쁘다 우리 오늘.
아, 예쁘다.
요 디테일도 되게 예쁘죠. 그러니까 얘는 워낙 디테일하게 잘 잡아주니까. 그러니까 우리는 있잖아. <laughs> 아니 나는.